안녕하십니까?
다와TV입니다.
평상시에 김미화 강사님은 말 잘한다는 얘기는 들으시죠?
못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맞아요. 사실 강의를 하는 사람이니까 말 잘하겠지 당연히라고 이렇게 생각들 하는데, 저희가 지난주에 그 학교에 교장 선생님, 교감 선생님 모시고 프레젠테이션 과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 길게는 40년 아니면 짧아야 20년 이상을 사실 교직을 하신 분들이라서 이 과정이 필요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우리 그냥 보통 말을 잘한다는 것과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그 다음 상대에게 반드시 정확하게 전달해야 되는 거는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다와 커뮤니케이션에서 진행하고 있는 우리 프레젠테이션 과정에 대해서 함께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당연히 자신감 있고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을 늘 좀 잘 말씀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막상 어떠한 주제가 던져졌을 때 내가 갑작스런 상황에서 어떠한 나의 의견을 이야기를 해야 될 때 횡설수설하게 된다라거나 내용 전달이 좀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건 선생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큰 숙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맞습니다.
저희 다와 커뮤니케이션에서는 프레젠테이션 코스를 진행을 할 때 1대1 과정으로 진행을 하기도 하고, 그리고 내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주제에 맞게 내용 기획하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연습을 하고 또 비디오 촬영을 통해서 함께 피드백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.
우리 그냥 보통 주변에 보면 아, 저 사람 말 참 잘해 이런 분들 계세요. 근데 그런 분들이 의외로 또 앞에 딱 서서 생각을 정리해서 이야기하거나 할 때는 사실 좀 평상시에 말 잘한다와 그대로 전달하는 거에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갖고 있는 생각, 그 다음 우리가 갖고 있는 아이디어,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모두가 전달을 해서 서로 소통이 잘 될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우리 함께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프
워크 스마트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